대변인실보도 논평 삼백팔십일. 살인적인 폭력 만행 책임자 친미 친극우 견찰 우두머리 김창룡을 해임하라. 일. 평화적인 일 인 시위에 대한 경찰의 과잉 진압이 살인적인 수준으로 벌어지고 있다. 경찰은 일 일 미 대사관 앞에서 평화적으로 일 인 시위를 진행하던 시위자를 폭력적으로 이격하며 시위자의 목을 야수적으로 세 차례나 조르는 만행을 저질렀다. 문재인 대통령이 구월 이십일일 권력기관 개혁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진척을 이뤘다고 자평한 지 열흘 만이다. 이 차 국정원, 검찰, 경찰 개혁 전략회의에서 경찰은 인권침해 진상조사위원회를 통해 과거의 잘못을 성찰하고 삼백삼십 건 권고한 세부 과제를 체계화해 이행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경찰관 인권행동강령 일 조 인권보호 원칙은 경찰관은 국민이 국가의 주인임, 주인임을 명심하고 모든 사람의 인권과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보호할 책임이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 경찰의 살인적인 폭력 만행은 경찰개혁, 인권경찰이 기만이며 허상임을 입증한다. 이. 경찰의 폭압적 본성은 변하지 않았다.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까지 오 년여간 국가인권위에 접수된 경찰인권 침해 진정서는 팔천칠십칠 건으로 육백육십구 건만 권리구제 대상이 됐다. 이 중 단 두 건만이 해당 경찰관에 대해 징계 권고 처분을 내린 것으로 나타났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만 해도 육백사십칠 건의 인권 침해 사건이 접수됐다. 경찰의 반인권적 행태는 정권과 관계없이 반복되는 고질적인 문제다. 이는 민중을 파쇼적 통치 대상으로 보며 민중 탄압에 앞장선 친일, 친미, 친극우 경찰을 청산하지 않는 한 민중에 대한 탄압은 계속될 것이라는 의미다. 애국 민주세력을 탄압했던 민족반역 경찰들은 그 수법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더 교활하고 악랄하게 자행하고 있다. 경찰 청산 없이 경찰 개혁 없다. 삼. 경찰의 야수적 폭거에 대한 모든 책임은 그 우두머리인 경찰청장 김창룡에게 있다. 비대해진 경찰의 권한의 정점에 있는 친미, 친극우, 경찰 김창룡에 대한 청산은 악폐 경찰 청산의 시금석이다. 악폐 청산은 제도 개혁이 아닌 존재의 청산으로 이뤄질 수 있다.
이는 광화문 성북로 소녀상, 소녀상 주변에서의 친미, 친일 극우들의 불법 난동과 그들과 한패로 움직이는 친미, 친일, 친극우 경찰의 불법 만행으로도 충분히 확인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이 진정 경찰 개혁에 의지가 있다면 친미, 친일, 친극우 경찰부터 청결, 척결해야 한다. 우리는 부정의한 경찰 폭력에 맞선 완강한 경찰청 투, 경찰청산 투쟁으로 경찰 앞에를 쓸어버리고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 경찰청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